안녕하세요. 짱쉬운 수학의 짱이지쌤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요, 우리가 입체도형 중에서도 그들을 측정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겉넓이와 부피라는 녀석을 볼 건데 오늘 공식이 되게 많이 나옵니다. <laughs> 각각의 도형들이 많이 나오고요. 그 공식들, 즉 겉넓이를 어떻게 구하는지, 부피를 어떻게 구하는지 그 식들을 만날 건데 각각의 입체도형에 대한 이해만 여러분들이 제대로 한다면 여기에 있는 겉넓이 그리고 부피를 구하는 것 어렵지 않습니다. 선생님이랑 또 쉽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이제 우리가 만날 도형들은 기둥과 뿔과 구의 겉넓이와 부피예요. 그래서 각각의 기둥의 뿔의 구의 겉넓이는 무엇이고 부피는 무엇인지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기둥부터 갑니다. 어렵게 외우지 마시고요. 공식처럼 다가가지 않으셔도 돼요. 왜냐하면 겉넓이는 말 그대로 겉에 있는 면의 넓이에요. 그래서 내가 이 도형을 포장할 때 또는 페인트 칠을 할 때 이렇게 겉으로 겉으로 칠하게 되는 그 면의 넓이를 체크를 하시면 되고요. 입체 도형이지만 내가 얘를 펼쳐놓으면 뭐예요? 전개도를 펼쳐놓으면 평면 도형이 되죠. 각각의 그 평면 도형들의 넓이들을 더한다. 이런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됐죠? 그러면 각 기둥의 겉넓이는 그 형태를 보시면 밑넓이가 몇 개예요? 두 개죠. 그죠? 위아래 있고 그 다음에 펼쳐졌을 때 옆넓이를 더하시면 돼요. 포인트는 이겁니다. 그래서 자, 밑면이 예를 들어서 얘는 직사각형이었다라고 했다면 기둥을 봤을 때는 어떨까요? 원 기둥에서는 펼쳤을 때 얘는 직사각형으로 똑같지만 요 밑면은 원이 된다. 이 차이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기는 요 면을 더할 건지 그다음 원기둥에서는 아 원의 넓이를 더할 건지 그 차이밖에 없구나라는 것이고요. 중요한 것은 이거예요. 각각의 면들을 더할 때요. 얘 넓이 곱하기 이를 하시면 돼요. 그죠? 그 다음에 이거를 하나, 둘, 셋, 네 개를 따로따로 더해가지고 구하는 것보다 펼쳤을 때 이게 전체 직사각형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이 가로가 요 둘레가 되는구나. 그죠? 높이가 이 세로가 되는구나. 그것만 파악하시면 돼요. 마찬가지로 원기둥에서도요. 뭐 R이라고 있고 H라고 있고 막 이 식같이 있잖아 얘가. 근데 이걸 외울 필요가 없다니까요. 그 두, 두 개의 원의 넓이를 더하고 펼쳤을 때 가로 곱하기 세로 하시면 돼요. 근데 중요한 것은 이 펼쳤을 때 가로가 누구라고요? 이 원의 둘레다라는 이야기를 한 거라고요. 그래서 이 파이 알이라고 표현을 해주시면 되고 높이는 H가 됩니다 라고 넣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아하 각기둥 그 다음에 원기둥 우리가 겉넓이를 구해 보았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실제적으로 측정하는 파트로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다음 기둥의 겉넓이를 구하시오라고 표현을 했어요. 이거 어떻게 할까요?
자, 겉넓이 구하시면 되죠. 얘는 지금 봐봐. 여기에서 여기 직각의 표현이 되어 있어. 그러면 얘는 삼각형이기 때문에 밑면 곱하기 어, 여기 이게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가 되는 거죠. 그러면 십이 곱하기 오는 몇이에요? 육십이죠. 나누기 이는 삼십이죠. 그런데 이 위아래 똑같은 게 있으니까 그대로 육십이라는 것에서 더합니다. 맞아요. 그 다음에 펼쳤을 때 옆에 면은 자, 얘랑 얘랑 얘를 다 더한 것이다 라는 거 명확해요. 그죠? 그러면 두 개를 더하면 몇 되는 거예요? 이십오. 얘 오를 더하면 삼십이 되네요. 자, 삼십 곱하기 몇을 하시면 돼요? 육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육십 더하기 백팔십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자, 겉넓이를 구하세요 라고 표현을 했을 때 여기는 이백사십이 되겠습니다 라고 쓰시면 돼요. 자, 요거는 어떻게 사십팔 제곱, 파이 제곱 센티미터가 됐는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얘도 마찬가지예요. 원이 있잖아. 그러면 이 원의 넓이는 어떻게 되는 거죠? 그렇지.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파이. 그죠? 파이 r 제곱 요거예요. 그래서 아, 삼, 삼은 구 파이 곱하기 이가 되는 거죠. 왜냐하면 r에 있잖아. 그 다음에 더하는 거죠. 옆면의 넓이. 그럼 어떻게 돼? 이거는 둘레죠. 그러면 육 파이 곱하기 그 다음에 요거는 높이니까 오. 이렇게. 그러면 십팔 파이라는 것과 그 다음에 오, 육이 삼십, 삼십 파이라는 것을 더해서 사십팔 파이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제곱 센티미터입니다. 이런 식으로 넣어주시면 돼요. 맞아요. 그래서 아 반드시 우리가 넓이라고 했을 때 단위 주의하셔야 됩니다. 부피랑 같이 나오기 때문에 구분하셔야 돼요. 제곱 센티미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그 단위에다가 제곱 붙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럼 이제 기둥의 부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부피는요, 이 의미를 파악하면 돼. 되게 쉬워. 뭐냐면 생각해봐요. 우리 에이포 용지 종이 있잖아. 종이. 음, 종이 있지. 에이포 용지. 그게 한 장이 있었어. 그러면 그 넓이는 구할 수 있죠. 가로 곱하기 세로 하면 되죠. 근데 그게 이 H 높이만큼 쌓였어요. 그게 부피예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 가로 곱하기 세로에다가 그 높이만큼 쌓은 에이포 용지 있잖아. 그 H 높이를 곱하시면 돼요. 그래서 한마디로 밑넓이에다가 높이를 곱하면 돼. 부피는 끝. 됐나요? 됐어요? 그래서 그 공간을 차지하는 만큼 위로 올라오잖아. 밑넓이에다 곱하기 높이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아, 우리가 기둥의 부피는 이렇게 되는구나. 아래 넓이에다가 높이만큼 곱하는구나. 그러면 원기둥도 마찬가지. 원의 넓이에다가 높이만큼 곱하는구나. 끝. 복잡할 거 없죠. 그죠? 자, 그러면 이제 핵심을 살펴서 한번 해볼까? 여기서도 이거 삼각일 때 되게 주의하셔야 될 게 여러분들이 보이는 모양으로 <laughs> 하시면 안 돼요. 직각의 표현이 되어 있는 부분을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요거 직각으로 요렇게 이렇게 표현됐잖아. 그럼 육, 팔이 사십팔. 자, 그러면 나누기 이 하면 이십사. 맞죠? 그럼 밑넓이는 이십사 곱하기 높이 십.
Good. 그럼 이백사십 세제곱센티미터입니다. 중요한 포인트. 아까는 제곱센티미터, 지금 뭐라고? 세제곱센티미터. 그죠? 그래서 부피는 세제곱센티미터입니다. 라는 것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우리 얘도 한번 해볼까요? 똑같죠? 그럼 여기선 중요한 것은 그치, 얘는 지름이에요. 반지름 파악해 주셔야 돼요. 오예요, 오. 그죠? 그러면 이십오 파이. 이게 넓이에요. 높이만큼 쌓였다. 팔 곱하시면 되겠죠. 그럼 몇이에요? 당연히 이백이 된다라는 것 알겠죠? 그래서 자, 이백 파이 세제곱센티미터입니다. 라는 단위까지 챙겨줬습니다. 자, 그러면 뿔의 겉넓이, 뿔도 똑같다. 뿔도 우리가 펼쳤을 때 그 평면으로 이해하시면 겉넓이에서 헷갈릴 게 없죠? 그래서 뿔의 넓이, 우리가 겉넓이도 밑넓이에다가 옆넓이를 각각을 싹 다 더하시면 돼요. 됐죠? 자, 그 다음에 얘 원뿔은 조금 주의하셔야 됩니다. 전개도 우리가 펼쳤을 때 중요한 것은 얘 각 뿔은 어렵지 않아요. 원뿔을 보시면 얘 있죠. 원의 넓이에다가 옆넓이 더할 거죠. 그런데 이 옆넓이를 더할 때 얘가 뭐예요? 그쵸? 얘 뭐예요? 어, 원뿔이잖아. 원뿔에서 옆에 있는 부채꼴이잖아. 부채꼴의 넓이를 더해 주셔야 돼요. 그죠? 그럼 부채꼴의 넓이를 우리가 조금 더 빠르게, 만약에 여기 중심에 각이 주어졌다면 우리 그냥 기존에 있는 그 중심의 각을 이용하셔도 되겠지만 조금 더 중심각이 주어지지 않았을 때 빠르게 체크하는 방법은 여기는 요, 요 반지름 있잖아. 그 다음에 얘를 뭐라고 하냐면 모선이잖아. 그래서 잘 보세요. 옆넓이를 구하는 식이 얘예요. 그래서 파이 알엘이라고 하는데 이 파이 알엘이라고 외우는 것보다 이 모양으로 외우는 게 좋아요. 선생님 빠르게 외울 수 있는 방법. 자, 입체도형이잖아. 그리고 주어진 게 지금 반지름이랑 모선밖에 없는 이런 경우는 되게 많을 거예요. 만약에 중심각 주어주면 우리가 부, 당연히 부채꼴 중심각 이용해가지고 부채꼴의 넓이 구하시면 되겠죠. 자, 그런데 만약에 얘랑 얘만 주어졌을 때는 우리가 이렇게 뭐 세 뭐 이렇게 뾰족한 그 뿔, 그죠? 이 뿔이라고 생각해. 얘랑 얘 곱한 다음에 파이만 붙이면 돼. 아시겠죠? 그게 뭐라고요? 옆넓이라고요. 이 부채꼴 넓이라고요. 그래서 그 과정을 지금 시간이 기니까 결론적으로 그 포인트만 짚어서 여러분들이 외우기 쉽게 바로 적용을 해서 푸시면 돼요. 이걸 풀어놓으면 이 식이 돼. 그래서 옆넓이라는 것을 아 우리가 요렇게 파이 알엘이라는 것을 이용해서 구할 수 있겠구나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래서 어떤 이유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이 식을 풀어놓으면 결국에 정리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파이 알엘 이게 옆넓이구나, 부채꼴 넓이구나 라고 연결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적용을 시킨다면 어떻게 될까요? 팔, 팔에 육십사. 자, 여기 있는 육십사 이렇게 넓이가 돼요. 지금 겉넓이 구하는 거죠. 그러면 옆에 잘 볼게요. 얘도 팔이고 얘도 팔 맞아요. 그죠? 팔이 똑같아요. 그거는 반드시 확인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길이가 다르다면 두 개씩 두 개씩 구해가지고 더해 주셔야 되지만 얘는 아래가 정사각형이 되기 때문에 여기 옆으로 내가 이 귤 까듯이 이렇게 탁 탁 탁 탁 뒤집으면 어떻게 돼? 똑같은 모양의 네 개가. 그치? 그래서 자, 팔 곱하기 십이 나누기 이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죠? 그러면 얘 몇이에요? 팔이 십육, 구십육 나누기 이, 사십팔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죠? 근데 똑같은 게 몇 개 있어? 네 개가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곱하기 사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누구랑 더하시면 돼요? 육십사랑 백구십이랑 더하시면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이백오십육 되죠? 그래서 제곱센티미터입니다. 라는 거 써주시면 돼요. 그냥 단순하게 넓이 구해가지고 더하시면 되죠? 머리 아플 거 없어요. 얘는 어떻게 한다? 얘는 이제 잘 보셔야 돼요. <laughs> 자, 밑면의 넓이는 어떻게 됩니까? 이 이는 사 파이, 사 파이 붙여주시고, 자, 옆 넓이 어떻게 됩니까? 그쵸? 이거 이거 새 뿌리 생각 이렇게 이, 잎, 잎 주둥이 생각하라고 했어요. 그죠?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이 곱하기 이거 지름으로 곱하지 않게 조심하셔야 돼요. 반지름 곱하기 모선이야. 알겠지? 그래서 육이 십이 파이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럼 십육 파이. 그죠? 제곱 센티미터입니다. 라고 해서 바로 적용을 시켜주시면 되겠죠. 이게 겉넓이에요. 자, 그럼 이제 뿔에 우리가 뭐가 남았을까요? 부피가 남았죠. 부피, 부피 가보도록 할게요. 자, 기둥과 비교하시면 됩니다. 뭐라고요? 기둥과 비교하시면 돼요. 뿔에서는요, 실험적인 부분을 좀 알려주도록 할게요. 실험하셔도 돼요. 이거 똑같아요. 이렇게 다 나와요. 이렇게 똑같은 결과가 나옵니다. 대신 조건이 있는 게 높이가 같아야 되고요. 밑면의 모양이 똑같아야 돼요. 아시겠죠? 자, 다음 뿔의 부피는 밑넓이와 높이가 각각 같은 기둥의 부피의 늘 삼분의 일이 된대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요 기둥에 꼭 맞는 높이 그리고 밑면의 넓이가 똑같은 거에 물을 부어가지고 여기다 담잖아요. 그럼 삼분의 일만큼. 그러면 몇 번 담아야 돼요? 세 번 담아야지 기둥이 꽉 찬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기둥에 부피 구하는 거 우리 아까 했잖아. 밑넓이 곱하기 높이 되게 간단했잖아. 그럼 여기 뿔은 뭐 하면 돼? 거기다 삼분의 일만 곱하면 돼. 끝. 원뿔도 똑같아요. 그죠? 원기둥의 부피에다가 삼분의 일만 곱하면 돼요. 그래서 뿔이다라고 표현을 했을 때는 아하, 원기둥의 넓이에다가 삼분의 일 곱, 어, 원기둥의 부피에다가 삼분의 일, 그리고 이 각 기둥의 넓이에다, 어, 부피에다가 삼분의 일, 요것만 기억하면 되겠구나. 삼분의 일만 기억하시면 돼요. 알겠죠?
그래서 다음과 같이 뿔의 부피 우리가 다음 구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서도 뿔이잖아. 그러면 뿔의 부피 어떻게 구해? 일단은 삼각 기둥의 부피를 구하는 식을 그대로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삼각 기둥의 부피는 아 여기 여기 밑면 어, 높이 이렇게 밑변과 높이니까 오, 사, 이십 거기다 나누기 하니까 십이죠. 십 곱하기 높이를 봤어. 높이를 곱하는 거야. 높이. 여기 이 옆에 있는 요 길이 아니에요. 높이를 곱하셔야 돼요. 높이를 곱했을 때 얘가 높이죠. 그럼 곱하기 육이야. 그치? 여기에다가 삼분의 일만 해주시면 된다고요. 됐죠? 그래서 몇이라고요? 얘는 이십 세제곱센티미터입니다. 부피니까 세제곱센티미터입니다. 라고 넣을 수 있고요. 그 다음 얘는 어떻게 돼? 구 파이가 되잖아. 곱하기 높이는 오잖아. 여기에다 몇이라고요? 삼분의 일만 해주시면 된다고요. 그러니까 십오 파이 세제곱센티미터입니다. 간단하죠? 오늘 이걸 다 한 거예요, 우리가. 머리 아프지 않았죠? 근데 구는요, 조금 외워주셔야 돼요. 그래서 구의 겉넓이, 부피. 우리가 기둥과 뿔은 어렵지 않았어요? 머리 아프지 않았어요? 식 억지로 외우지 않아도 됐어요? 삼분의 일만 기억하면 돼요. 근데 구라는 녀석을 잘 보도록 할게요. 자, 구라는 것은 원 모양이잖아요. 그러니까 구, 공 모양이잖아. 근데 이때 잘 봐봐. 겉넓이를 S라고 표현을 했을 때 재미있는 것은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는 여기, 얘가 반지름이잖아. 그죠? 이 반지름을 갖는 원, 이 넓이, 만약에 여기는 가운데 이 원의 중심을 지나는 이 넓이 있죠. 그러면 얘는 파이 r 제곱이죠. 이 구 겉에 있는 넓이는 요 원의 넓이에 몇 배가 되냐면 네 배가 돼요. 뭐 방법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진짜 이거 우리 뭐 사과 깎는다라고 생각해봐. 어? 사과 껍질 깎는다. 껍질을 이렇게 이렇게 아니면 여기다가 끈을 이렇게 다 이게 끈을 위에다가 감아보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겉에다가 어? 끈을 감아서 얘를 끈을 다시 풀었어. 그래서 다시 이제 평면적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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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평면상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랬더니 그 크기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됐어요. 그 크기가 이 면의 넓이가 요, 요 면의 넓이, 이 반지름을 갖는 요 원의 넓이의 네 배가 됐다고요. 이해 갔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구의 겉넓이, 자, 이제는 기억할 수 있겠죠? 사 파이 알 제곱. 이렇게 하시면 돼요. 간단하죠? 자, 그 다음이죠. 어, 조금 더 나가서 부피야. 부피는 조금 더 숫자가, 그죠? 삼분의 사 파이 알 세제곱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결국은 외워주셔야 되거든요. 선생님은 아, 여기 삼이 두 개가 들어갔네? <laughs> 뭐 이런, 사가 들어갔네. 여기 아까 사 들어갔잖아. 그지? 그래서 이렇게 외워요, 그냥. 그래서 잊어버리지 않게. 그냥 십 년이 지나도 잊어버리지 않게 외우시는 거예요. 삼분의 사 파이 알 세제곱. 됐죠? 그래서 순간에만 기억하는 게 아니라 그냥 계속해서 기억할 수 있도록 이미지상으로 좀 떠올려 주시는 게 좋고요. 자, 볼게요. 이것도 사실은 실험적으로 들어가잖아? 그러면 이러합니다. 뭐냐면 아까 뿔이랑 기둥 연결했잖아. 자, 뿔의 부피는 기둥의 부피의 몇 분의 몇? 삼분의 일. 그죠? 구의 부피는 기둥의 부피의 몇 분의 몇? 삼분의 이. 다시 한번. 뿔은 기둥의 몇 분의 몇? 삼분의 일. 구의 부피는 기둥의 몇 분의 몇? 삼분의 이. 그래서 얘 기둥의 이 부피 삼분의 이가 된다라는 것의 포인트는 잘 봐봐. 얘가 알이고 얘도 알이니까 이 알, 요 높이까지 이게 딱 맞아. 이게 구가 여기에 꽉 맞춰서 들어갔을 때 기둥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높이가 똑같을 때. 요 기둥이 안으로 쏙 들어갔을 때 딱 들어가야 돼. 알겠죠? 그래서 이때 삼분의 이이기 때문에 이것을 정리한 게 삼분의 사 파이 알 세제곱이에요. <laughs> 이 식 정리하면 그렇게 돼요. 그래서 이걸 결론적으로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되고요. 자, 이 다음에 그림에서 구의 겉넓이와 부피를 각각 구해보래요. 자, 두 개 구하는 거야, 두 개. 그러면 겉넓이는 어떻게 될까? 삼, 육 곱하기 육 곱하기 삼십육 파이에다가 사를 곱하는 거네요. 그죠? 삼십육 파이에다 사를 곱하니까 백사십사 파이 제곱 센티미터입니다. 간단하죠? 네 배. 그죠? 사 파이 알 제곱 기억하시면 되고, 자, 얘 겉넓이 이어서 부피를 구한다 그랬을 때 삼분의 사 파이 알의 세제곱이잖아. 그럼 알이 몇이었어? 육이었잖아. 그럼 여기다 육의 세제곱 요것만 하시면 돼요. 끝! 그죠? 그래서 얘는 어, 이백팔십팔 파이 세제곱 센티미터입니다. 결론. 간단하죠? 그래서 부의, 구의 우리가 겉넓이와 부피도 선생님이 오늘 이 시간에 진짜 핵심적으로 다 알려줬어요. 짧은 시간에 많이 한 거예요, 여러분들. 대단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굉장히 복잡한 입체도형의 측정 파트, 겉넓이와 부피를 이 짧은 시간에 끝낸 거예요. 충분히 연습하시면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연습 안 하고 그냥 요것만 듣고 만족하려고 그러면 안 되죠. 그래서 들으셨으니까 요걸 적용해서 좀 다양한 문제들을 많이 풀어보신다면 정말 여러분들이 짧은 시간에 효과적으로 공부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 또 선생님 만날 수 있으니까요. 다시 한번 꼭 문제 풀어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선생님이랑 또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